속보, 한국, 전투기 KF-21, 복좌기, 시험비행 준비. KF-21 전투기의 10차 비행시험. 국내 개발 전투기 KF-21 보라매가 28일 공개 비행에 성공해 본격적인 성능 검증 절차에 돌입하게 됐다. 시험 비행이 공개적으로 이뤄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방위사업청은 28일 경남 사천의 공군 제3훈련비행단 활주로에서 KF-21 최초 비행 성공 기념행사를 열었다. 이날 행사에서는 총 6대의 KF-21 시제기 중 1호 기가 선도 시험기로 나서서 랜딩 기어를 접고 약 19분간 창공을 날았다. 누적 1881시간의 비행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공군 제52 시험평가전대 소속 안준현 중령, 진, 은 이날 오후 2시 50분 무렵 현장 활주로에서 1호기를 이륙시키며 랜딩 기어를 완전히 접었다. 최대 고도 약 5,000에서 9,000피트까지 상승한 안중령은 4,001대 공역에서 정상적으로 비행을 마치고 오후 3시 9분 무렵 활주로에 착륙했다. 안중령은 착륙 후 항공기 KF-21가 워낙 잘 컨트롤됐다. 고 성능을 호평했다. KF-21 시제 1호기는 앞서 지난 7월 8일 첫 활주 시험에 성공했다. 이어서 7월 19일 남해 상공을 날았지만 당시에는 랜딩 기어를 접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된 비공개 시험 비행이었다. 랜딩 기어까지 접고 완벽하게 비행시험을 공개적으로 실시한 것은 이번이 최초다. 이번 시험비행 성공을 통해 방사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은 안전한 비행과 이착륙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일반적으로 비행시험은 초기 건전성 시험 오른쪽 화살표 영역 확장 시험 오른쪽 화살표 성능 검증 오른쪽 화살표 무장 적합성 오른쪽 화살표 군 운용 적합성 등의 순서로 진행된다. 시제 1호기는 이중 초기 건전성 시험 절차를 완료했으며 현재 영역 확장 시험을 받고 있다. 시제 2에서 6호기도 오는 10월부터 순차적으로 비행시험에 투입될 예정이다. KF-21 시제기들은 오는 2026년까지 총 2000여 회의 비행시험을 통해 시험평가를 받게 된다. 이를 통해 KF-21E 체계 개발이 완료되면 공군 등에 납품할 기체들이 2026에서 2032년 양산돼 순차적으로 전력화된다. 이번 행사를 참관한 이종섭 국방장관은 KF-21이 미래전장을 지배하는 연공수호의 주역이자 북핵 위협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한다. 고 격려했다.
아울러 지난 20년간 KF-21 개발을 위해 헌신해온 KAI와 방사청, 공군, 협력업체, 학계 및 연구소에 감사의 뜻을 전했다. 강구영 KAI 사장은 KF-21 최초 비행 성공으로 우리나라는 세계 8번째로 초음속 비행기 개발한 국가 반열에 오르게 됐다. 고 의미를 전했다. 이날 행사에는 엄동환 방사청장 및 각 군 참모총장 등 군 주요 직위자들이 참석했다. 국회에서는 국방위원장인 이헌승 국민의힘 의원, 배진교 정의당 의원이 자리를 함께했다. 아울러 한마드 헤린드라 국방차관을 비롯한 인도네시아 정부 대표단, 개발 참여업체 관계자, 주한 외국무관, 지역 주민들도 참석했다. 이 위원장은 KF-21 최초 비행 성공은 첨단 전투기의 국내 개발 현실화되는 순간이고 미래 첨단과학 기술 강군의 상징이라고 감회를 밝혔다. 2. KF-21 2인용 복좌기 연말 출고, 인니. 분담금 팜유 대납 거론. KF-21 계약서 인니 연체금 포함 제작성, 분담금 일부 팜유 대납할 듯. 내년 1분기까지 계약서 수정 계획, 향후 5년간 남은 1조 3천억 완납해야. 한국형 전투기 KF-21 시제기가 지난 4월부터 현재까지 3호기까지 출고돼 지상시험이 진행 중인 가운데 연말에는 2인용, 복좌기 형태의 시제기 4호기가 출고될 예정이라고 방사청은 전했다. 1, 3호기 모두 조종사가 한 명인 단좌 전투기 형태다. 이와 함께 이달 중 KF-21에 장착될 예정인 다종위상배열 AESA 레이더를 남아프리카공화국에서 대여한 보잉 737 항공기에 장착해 현지에서 시험 비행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와 함께 KF-21 전투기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가 특산물인 팜유로 개발 분담금을 낼 가능성이 거론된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15일 인도네시아가 KF-21 개발 분담금의 약 30%를 현금 대신 현물로 납부하는 데 대해 인도네시아는 천연자원이 많다. 군수품부터 일반 물자까지 다 생각하고 있다. 며 현재 정해진 것은 없다. 세부적으로 추후 협의할 사항이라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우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인도네시아가 팜유를 많이 생산한다. 세계적으로 많이 나가는데 팜유를 받아서 우리 국내에 팔지 않고 바로 국내 상사를 통해 해외에 파는 방법도 있다. 며 다양한 방법으로 고려되고 있다. 국내 업체가 손해보는 협상은 절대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팜유는 팜나무, 기름야자, 위 열매를 가압하며 찐 후 압착해 추출하는 기름으로 2000년대 초 이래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물성 기름이다. 팜유는 과거 윤활유나 양초, 비누 제조 원료 등 공업용으로 널리 사용됐지만 최근에는 대부분 식품용으로 쓰인다. 과자나 라면 제조 시 사용하는 튀김용 유지로 많이 쓰인다. 마가린이나 쇼트닝 제조 시 가공용 유지로도 사용한다. 양국은 공동개발 분담금 협상 타결에도 여전히 미완으로 남은 연체 분담금 납부 시기 등을 구체화하기 위한 후속 협의가 곧 진행된다. 방사청 관계자는 내년 1분기까지 개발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인도네시아 국방부와 미납액과 향후 납부액을 포함해 비용 분담 계약서를 수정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 조건으로 오는 2026년까지 전체 사업비의 20%에 해당하는 약 1조 6천억 원을 분담금으로 납부해야 한다. 그러나 2016년 사업 시행 이후 2,272억 원만 납부했고 올해 기준 분담금 연체액은 약 8천억 원이다. 양측은 지난 11일 인도네시아의 전체 분담금 규모는 유지하되 분담금의 30% 정도를 현물로 지급하기로 합의한 바 있지만 연체액을 비롯한 분담금의 지급 방법과 시기 등은 정하지 못했다. 수정된 비용 분담 계약서에는 2026년까지 남은 5년간 미납액 8천억을 포함한 분담금 잔액 약 1조 3천억 원을 어떻게 지불할지에 대한 내용이 담길 예정이다. 분담금 미납 연체분 이자에 대한 협의도 이뤄질 전망이다. 3. KF-21 보라매 전투기 최초 비행의 의미와 기대. 지난 7월 19일 경남 사천 공군 제3훈련비행단 활주로를 힘차게 날아오르는 전투기가 있었다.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최초 비행 모습이었다. 파일럿 안준현 소령은 조종간을 당겨 KF-21 보라매와 함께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 KF-21 위 최초 비행은 전투기의 안전한 비행과 이착륙이 가능함을 확인하고 비행시험 단계로 진입하여 본격적인 성능 검증이 시작된다는 이정표라서 매우 의미 있는 성과다. 앞으로 KF-21은 2000여 회의 비행시험을 통해 시험평가를 진행하게 된다. 비행시험 과정을 통해 KF-21의 체계 개발이 완료되면 공군 등에 납품할 기체들이 2026년부터 2032년까지 양산돼 순차적으로 전력화된다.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국가적인 사업을 시작한 지 21년 만에 첫 비행에 성공한 한국은 세계 8번째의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가 된다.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뿐이다. 첫 비행 성공을 계기로 KF-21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본다. 먼저 KF-21의 심장인 엔진은 GE의 F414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 2016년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의 엔진 파트너로 선정된 GE는 2020년 5월 첫 엔진 2기를 인도했고, 2022년 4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은 F414-GE 400K 엔진을 탑재한 한국형 전투기 KF-21 시제기를 출고했다. 앞으로 GE는 KF-21 보라매 120대 전투기에 탑재될 F414-GE 400K 엔진 240기와 부품을 공급할 계획이다. GE의 F414 엔진은 22,000파운드의 높은 초기 추력과 안전성, 신뢰성, 호환성 및 정비성을 자랑하며 약 20%의 추력 향상이 가능하다. 특히 F414의 단순하고 모듈화된 설계는 정비의 신뢰성 및 용이성을 극대화하여 가능한 가장 적은 소요비용과 유연한 정비 성능을 제공한다. F414 엔진은 KF-21 보라매의 동력원이자 미 해군의 보잉 F, A-18E, F 슈퍼호넷, 보잉 EA-18G 그라울러, 스웨덴 사브의 그리핀 JAS-392 F, 인도 테자스 마크 2 전투기, 그리고 록히드 마틴과 나사, 위 X-59의 동력원으로 사용되고 있는 세계적으로 입증된 첨단 엔진 솔루션이다. 현재까지 1750기 이상이 인도되어 500만 시간이 넘는 비행시간을 기록하고 있다. KF-21 보라매 전투기는 F414-GE 400K 엔진 2기를 장착하고 최대 탑재 무장 중량 7,700kg, 마하 1.83 속도 그리고 약 2,900km의 작전 반경 성능을 갖추고 있다. 탑건 매버릭의 주인공이기도 한 F414 엔진. 미 해군의 젊은 전투기 조종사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탑건 1편은 1986년에 공개되어 흥행에 성공하고 이듬해 아카데미상의 주제가상, 음향상 그리고 음향효과상, 편집상 후보에 오르고 주제가상을 수상했다. 영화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들은 사운드 엔지니어링에 의해 더욱 강한 인상을 주어 기억에 오랫동안 남았다. 후속작인 탑건 매버릭은 항공모함에서 전투기의 바람과 착함이 반복되는 시작 장면부터 관제실 바로 옆을 날아가는 전투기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굉음이 긴장을 고조시키며 관객들을 집중하게 만든다. 이처럼 현실감 넘치는 엄청난 사운드 작업에 70년 넘게 미 해군의 항공기에 엔진을 공급해온 GE항공이 기여했다.
여의도 면적의 3.3배 크기의 GE항공 오하이오주 테스트 시설을 비롯한 여러 시설에서 녹음한 실제 항공기 엔진의 사운드를 바탕으로 음향효과팀은 영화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영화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전투기는 미 해군의 F, A-182, F 슈퍼 호넷이다. F, A-18 호넷의 개량형인 슈퍼 호넷은 미 해군의 핵심 전력을 담당하는데, 슈퍼 호넷의 심장이 GE 항공의 F414 엔진이다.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 발전을 지원하는 GE. 지난 9월 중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은 폴란드 군비청과 약 30억 불 규모의 FA-50 전투기 48기에 대한 수출 이행 계약을 체결했다. 다재다능한 훈련기인 T-50 계열의 경전투기 버전인 FA-50 전투기가 거둔 경사다. FA-50 전투기에는 미 해군의 F, A-18 호넷 등에 사용되어 안전성과 우수성을 검증받은 GE F404-402 엔진의 최신 기술을 접목하여 개량시킨 GE F404-102 엔진을 장착되어 있다. 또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조종하는 항공기 블랙이글 T-50B 에도 GE F404-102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현재 T-50 계열 항공기의 엔진은 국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면허 생산하고 있다. 이처럼 GE는 한국 기업 및 고객과의 견고한 협력 관계를 통해 한국의 항공우주산업의 발전을 지원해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는 엔진 및 부품 생산, 유지보수 관련 전략적 협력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KF-21 보라매에 탑재되는 F414-GE 400K 엔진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현지화를 통해 생산된다. KF-21 프로그램은 한국의 국방력 지원을 위한 GE와 국내 기업들의 견고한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E는 한국형 전투기 보라매의 엔진 파트너로 협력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KF-21 위 성공적인 첫 비행을 축하합니다. 지난 40년 이상 한국의 국가 안보와 방위산업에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해온 GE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국내 우주항공 기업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한국의 방위, 항공우주 산업의 기반을 확대하고 성장을 지원하는 데 지속적으로 주력할 것입니다. 김영재 GE 항공코리아 사장 겸 GE 코리아 총괄사장.